안녕하세요. 몰리즈블러드 볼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잠깐 요거 사실 팝에 나쁘지 않거든요. 잠깐만요. 그럼 내가 자 우이랑 그리고 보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럿이요? 질럿 못참지 일 1등을 해야됩니다 여러분 조금 이제 이분이 센터에서 요거 때문에 힘들것 같긴 한데 그려보자구요 자 11억까지 찍었습니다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laughs> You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여기 가는 게 편하죠. 일단은 근데 지금 제가 좀 공격력이 많이 세서 압도적이거든요, 키이 그래서 지금 좀 바꿔도 나쁘지 않을까. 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조금만 더 해봅시다. 사실 놀이공원 계속 유지하고 싶긴 하거든요? 아 일단 이분 질러님이 계속 좀 뭐랄까 저랑 계속 이렇게 싸움이 된다는 게 일단 저한테는 행운입니다. 이건 피하려고 다시 가고 있긴 한데 더신 시님도 공격이 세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꿀입니다. 지금 두배 차이 나죠 그냥 갔다 이거. <목소리> 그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문제죠. 여기를 제가 좀갈 수가 없으니까 공중률이 너무 많아. 부셔. 그청냉행인데 지금이라도 바꿀까? 바꿉시다. 그냥 아예. 아예 바꾸자. 좋아, right. 이걸 바꾸는 게제 입장에서 좋을 수 있어. 생각해보면 나이스. So <laughs> I'm 변신할 s 있나? 1 6 r 0 i 때 변신 되나? 과 과연... u n 잠깐 k 백field, Pension Denner. I am. I am. I am. I am. I 아 m I am. I am. I am. 어디가왜 그러세요? 상대 굴리하실 조금 그렇긴 한데 지금 상대가 업그레이드 안 해놔가지고 괜찮습니다, 여러분. 샷다. 아 어, 울트라야? 안죽으니까 어떻게 죽지데미지가 안되는데? 조금만더조금만더조금만더 가까이 가면 되거든요 됐고 조만조만조만 살짝 발짝 버튼을 누르 가볼까? 곧올 겁니다. 저한테 오야, 그렇지 이렇게 될줄 알았어요. 바로 바꿔주고. <목소리> 어, 자, 볼조 잡힌 거 조금 어, 예상 없다는 건데... 아, 또 옵니다. 그 <laughs> 근데 어쩌겠어? 이미 이 차고 당했는걸? 일단, 과열이라서 좀 조심해야 돼요. 질 싸움도, 아, 이길 싸움도 지는 게과열이라고 상대가 과열이면, 조심합시다. 그치, 연두님이 킬이 높아서, 제가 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따라잡힌 거 아니겠지? 나, 어, 잠깐 딜러시아, 딜러 좀 조금 오반데 부셔도 상관없나? 어차피 보너스 심이 얻는거면좀 바꾸기가 너무 시간이 얼마 안남아서 그래요 좀 바꾸기가 네, 이거 하나 줄 생각으로 오 잠깐만 이건 뭐 영웅 왔다는건데 타일러에 부셔진거는 책갈피가 사이에 있나 혹시? 어, 잠깐만, 일단 뭘 부셔진 거지? 이게 진로시 점살이 계속했나? 살짝 <목소리> 과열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이쪽으이 넘어가면 더셀거예요더 더. 자, 일단 근데 이분 때문에 제가 지금 키를 좀 많이 얻어나가지고. 전화 이별, 상대 다크. 살짝 좀 바꾸셔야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배스를 더 조심해야 됩니다. 저 이제 3개야. 두라운드만 1등하면 돼요, 여러분. 딱 2라운드.. 어? 잠깐만. 이분은 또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서 잘 봐야 됩니다. 좋아, 센터로 다 오세요. 취소. 정말 취소할게요. 잠깐만, 근데 조금 못 잡는데 데미지가? 오! 아니네? 어 이거 에너지 드림크 먹었죠 지금? 이분은 언제나... 사실 11시를 가는 척 하지만 <laughs> 저를 향한 이게... <laughs> 아, 베베가 있구나. 저를 향한 이게 남아있습니다, 이분은. 무조건 나야. 어? 이분 간식이야? 갑자기 이렇게 아, 몸이 커진 거구나. 그냥 여기가 서 킬을 하고 있으면은 이분이 알아서 오게 돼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 복사하면 제가 좋죠. 왜 공격력이 더 세거든요. 나도 제가 한번 가볼까? 가보고 싶은데. <laughs> 이제 좀사 이정도 하나 좀 나을 <사! 웃음> <are> <laughs> 어, 것 같은데, <laughs> 자, 상대 복혹 다크 템플러고 오... 어제 복사하고 이미지가 필드에 없으면 됩니다. 오, 좋은데 이미지가 필드에 없어요, 여러분. 월북트에도 지금 상황에저저다 그, 좋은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살짝 이제 압박 좀 해볼까, 나도? Your 이 hey 슬슬 채워줄 때가 됐는데, 어 좋습니다. 오 잠깐만, 저벤스다 그래도 저 앞에 거 부셔져가지고 난 괜찮은데. n i 이러면 1등 붙이는 겁니다, 여러분. 어우, 야, 얼마나 해이 잡은 거예요, 여러분? 오, 잠깐만. 어우, 종수 이름을 많이 받는걸? 좋습니다. 저, 가야가요. 가요. 힙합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과일이 나요. 그리고 한번 기회가 더 있어요, 저답은 우이라서. 잠깐만, 잠깐만, 무서워. 일단 잡았고. 나도 일몽 좀 내세워 볼까? 나도 일몽이 있어. 모르셨죠? 미안, 내일몽이야더 좋은 거 같아. 잠 받는다. 스택 쌓아야 되니까. 저 무적이야? 이 채는 데일모일 필요가 없겠는걸? 이제 공포를 맛보실까요안 죽어요 여러분 오다 죽었는데? 어딜 가시려고 그러시나요? 자, 캐논이 <laughs> 의미가 없습니다. 털은 <터렛> 말고는 미안해. <laughs> 확실히 여기도 끝냅시다. 이제 전 다음 라운드에... 음... 있네? 아니면은 성장? 이 괜찮아 보입니다. 우위라서 공격력은 덤이고요 잠깐만 이거 이분을 칠 때가 아닌데? 상대 조합이 뭐죠? 아 어, 이건 충분히 이길 만하지? 사이스필드 상대 미주입니다. 빠지고 좀 어울릴만한 거를 뽑아야겠는걸. 상대 커터가 있긴 해요. 코스 데비해 제가 심각하게 더 높기 때문에 아, 심각한 말야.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다음 난돌 기다렸다가 오 잠깐만 인내인데 부셔졌구나. 그리고 지금 이거 메딕이 굉장히 방어를 <laughs> 올려주는데 한번 하고 있습니다. 아이도 눈치 못 챘어 좋구요 음.. 자 일단은 갑시다 굳이 따지자면 저는 빈결을 가는게 좋아보여요 사실 지금은 더빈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분은 상관없고 요 탱크를 좀다 제거하는게 좋겠는걸 몇에 35위 안 넘었죠. 가볼까? 됐어 여기까지 아까 1세시 풀 스택이었죠 분별도 있고 이불 먼저 끝내죠 여러분 이제 너무 그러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 코네스트 빨리 끝내고 어차피 못 잡습니다. 어차피 안 죽어요 히드라. 시간 굉장히 아직도 많이 남았고요. 좋아, 이거는 거의 끝인데, 이야. 이게 딱 스택 사는 히드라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수고하셨습니다.